2020년 종로의 봄. 사람의 향기로 참 따뜻했습니다. 처음 어느 도시보다 빨리 그리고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종로. 감염 경로도 모른 채 확진자가 하루하루 증가되는 상황에 걱정도 두려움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걱정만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머리를 서로 맞대고 지혜를 모았습니다. 단호한 결단력으로 하루빨리 공공시설을 폐쇄하고 재난 대응에 행정력을 집중해 감염 확산 방지에 혼신을 다했습니다. 종로의 일상 곳곳, 코로나를 극복하는 행복의 백신들, 민과 관의 구별이 없는 진정한 한 팀이었습니다. 주민과의 빠른 정보 공유로 불안감 해소와 신뢰감을 높였습니다. 정보는 빠르고 정확하게, 실천과 대응은 매뉴얼보다 확대해 앞서 전달했습니다. 부족한 방역소독을 위해 주민들이 먼저 나섰습니다. 휴일도 없이 밤낮을 가리지 않는 지친 의료진들을 돕기 위해 종로구 의사회도 휴일을 반납하고 선별진료소를 도왔습니다. 자가격리 주민들과 해외에서 입국한 유학생들을 위한 생필품인 종로키트에는 종로구민의 사랑이 담겼습니다. 도심의 집회와 행사는 감염병 예방을 위해 단호한 조치로 대응했습니다. 힘든 경제를 위해 펼쳐진 꽃보다 착한 임대료 운동은 인사동과 북촌, 동대문시장, 통인시장을 넘어 종로 전역으로 확산돼 훈훈한 종로의 봄이 이뤄졌습니다. 공직자들과 건강한 시민들이 천 마스크를 먼저 사용했고, 공적 마스크는 이웃을 위해 양보하고 기부했습니다. 이 모든 노력의 중심과 진정한 영웅은 바로 종로 구민입니다.
이 코로나19를 극복하는데 조금이나마 제가 도움이 될까 싶어 이 방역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르신이나 아이들을 보면 걱정이 되기도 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어서 주변 어르신들께 기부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예방 방지를 위해서 현재 구민들 체온을 측정하고 있습니다.
결식 아동들이 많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서요. 식사를 애들한테 먹여주고 싶었어요.
제가 할 수 있는 빵으로 이제 대신해가지고 기부를 했고요.
종로구에서 배포한 공적 마스크를 제작했는데요.
여기 종로 노인복지관에서 무료급식 봉사활동하고 있어요.
이번 기회에 우리의 그 단결된 힘을 보여줬듯이 종로구가 더 건강하고 깨끗한 종로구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들 지금 많이 힘드시겠지만 사회에서 하는 것처럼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시면서 조금만 참으시면 금방 코로나 물러날 겁니다.
우리 함께 힘냅시다.
함께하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종 코로나 이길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는 금방 종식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우리 모두 모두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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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대한민국 화이팅!
사회적 거리를 유지한 종로. 마음의 거리가 더욱 가까워진 종로는 봄에 핀 꽃처럼 희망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종로의 백신입니다.